읽어주는 천부 홍익인간 7만 2천년 우리 역사 줄기 6. 한인시대.
한인씨가 대홍수를 겪으며 구부의 조상들을 이끌고 나라를 재정립하였다. 즉 유인씨 말기에 대홍수가 발발하여 대혼란이 일어났으며 이를 한인씨가 수습하여 나라를 재정비한 것이 된다. 여기서 구부는 구부족을 가리키는데 이미 씨족을 넘어 부족을 연합한 국가 형태를 이룬 것으로 된다. 이후 구족은 구한으로도 기록된다. 한국의 임금인 한인씨는 한인 천제로 기록된다. 한인씨가 7대로 명호가 기록되고도 있다. 1대 안파견 한인, 2대 혁서 한인, 3대 고시리 한인, 4대 주우양 한인, 5대 석재임 한인, 6대 구을리 한인, 7대 지위리 한인 또는 단인이다. 한인씨의 나라는 12한국이 형제국으로 존재하였다. 12한국은 비리국, 양운국, 구막한국, 구다천국, 일군국, 우르국, 필라국, 객현한국, 구모액국, 매구여국, 직구다국, 사나바국, 선비국, 시위국, 통고사국, 수미리국이다. 즉 구한이 12국을 이루고 중앙조정은 한인씨가 맡은 것이 된다. 한인씨도 천산을 수도로 하여 약 1100년을 다스렸다. 여기 천산은 흑수백산 사이의 대흥 알령산맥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하다. 흑수는 지금의 흑룡강 아무르강이며 백산은 단군조선 시대의 태백산인 지금의 백두산이다. 즉 천산 정상에 제천단을 설치하고 천산 아래인 단군조선의 진한 땅인 지금의 만주 땅을 중심으로 한 것이 된다. 한인씨 시대에 3, 4, 5가 제도가 있었다. 3사는 풍백, 우사, 운사로서 지금의 입법, 행정, 사법을 담당하는 최고직책으로 삼권분립이 되어 있었다. 오가는 저가, 구가, 양가, 우가, 마가로서 유인씨 시대의 오부와 같으며 지금의 행정부 기관에 해당한다. 저가는 보건 담당, 구가는 치안 담당, 양가는 교육 담당, 우가는 농사 담당, 마가는 명령 및 국방 담당이다. 시대적 흐름으로 보아 한인씨 시대의 모든 통치 제도와 종교 체계가 완비된 것으로 보인다. 즉 3, 4, 5가라는 정치제도가 완비되고 천부경, 삼일신고, 참전개경의 가르침이 완비되었던 것으로 기록상으로도 나타나는 것이다. 서기전 3897년경 한웅 천황이 천부삼경의 가르침으로 웅족과 호족을 계도한 것으로 그 증명이 된다. 또 한인씨 시대에는 국중대회가 있었으며 문무의식이 있었다. 문무의식으로 지금의 백일장과 무예시합이 있었던 것이 확실한데 특히 무예는 고인돌 형태의 품새를 기본으로 하는 무궁무진수로 이루어진 소위 기천이 1만 년 이상 된 한국 정통 무예로 추정되는 바 한국 시대의 무예는 기천의 원초적인 형태로 추정되기도 한다.
원래는 이름이 없었으나 언젠가부터 기천이라고 명명한 것이 된다. 조선시대 사도세자가 정리하였다는 18기는 당시 시중에서 행해지던 무예의 기본 자세를 취하여 정리한 것으로 그 기본 자세는 기천의 마법, 범도, 대도, 소도, 금계, 허공의 육자세와 일치한다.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대왕이 18기에다 6기를 더하여 24반무를 정리하였다. 한인씨가 다스리기 약 1000년이 흐른 뒤 서기전 4000년경에 이르러 호족과 웅족의 난이 일어났다. 선창민인 호족이 이주민인 웅족을 배척함으로써 전쟁까지 일어나 나라가 혼란하였다. 이에 7대 지위리 한인이 오가회의를 열어 난을 진압한 적임자를 찾으니 바로 서자부대인 한웅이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7만년 천부 홍익인간의 역사가 상식이 되는 날까지 홍익인간 천부세상 억만세.